카 시킨다고.
음.
아, 치부하다가 생각하다야. As instinct, 본능과 지능. 본능으로 치부해버린 거야. 지능이 아니라. 본능으로 치부해버린다고. 지능이 아니라.
본능 맞아.
됐죠? 됐죠? 자, this and so many more tricks of language. 이것과 더 많은 언어적 트릭, 수법들은 are what de Waal 아까 그 새끼가 얘기해 has termed 별표, termed 별표. termed가 동사로 쓰면 말하다라는 뜻이야. 명명하다. 명명하다. 알겠지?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linguistic, 언어적 뭐다? 뭐다?
거세.
와, 이게 여기 단어에 나온 거야? 언어적 castration, 뭐 거세 라고 명명한 것을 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너네 앞으로 이제 개들한테 가서 발 이렇게 해야지. 손 하면 안 돼. 니네 위주로 생각하지 마세요. 알았죠? 그리고 개 키우는 사람 들어. 자꾸 왜 간식 줄 때 왜 앉아 왜 시키는 거야? 야, 너 엄마가 너 밥 줄 때마다 앉아 일어나 하니?
끝내 발.
씨발.
저렇게 대답하면 진짜 대답이 대박인데. 이렇게 대답하면 난 평생 일 안 해도 돼. 우리 집 가지한테 일로 와봐. 야, 발 했더니 씨발. <laughs> 와, 이렇게 하면 진짜 난 평생 먹고 살 수 있어. 푸바보다 더 인기 많지 않을까? 씨발하는 개? 씨발개 어때?
씨발 견.
야, 너가 이제 탈 쓰고 우리 집 개로 들어와.
싫어.
알았지? 어차피 너 개로 봐, 사람들이.
저만 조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인간 같진 않아.
실버푸들 대체.
이거 백개 외계인이야, 외계인. 저기
야, 곧 있으면 너도 들어올 거야. 넌 고양이로 들어와라, 알았지? 너는 개로 들어오고. 고양이 알지? 이게 양념붙지 알지?
양양펀치.
발. 뭐 안 해. 네가 해줘야 나 유튜브 먹고 산다니까.
아니야.
아, 어차피.
선우 앉아.
어차피 이런 고급 용어 쓰지 마. 월월 하세요.
지적.
어차피가 뭐야? 개주제.
그게 무슨 개 같은 소리예요.
오, 야, 여기 저기 저기. 아, 너무 좋다.
아니 왜?
개 같은 소리? 오케이, 좋았습니다. 저렇게 대답만 우리 가지가 해줬으면 진짜 나는 정말 푸바오 장난 아니던데, 그지? 씨발개 나오고 다. 자, the day 뒤에 뭐가 생각됐을까?
대시 왜? 어? 아닌가?
누가 네? 이렇게 한 거야?
네.
대 맞나?
목소리 감겼어요, 갑자기.
that이 아니지. The day 뒤에 뭐지, how가 생각됐습니다.
In which?
알지? How랑 the way는 같이 쓸 수 없다. 알았죠? 그래서 여기 the way는 방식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오케이? 자, 우리가 뭐 하는 방식?
목소리 잠겼어.
야, tongue 혀라고 하지 마라.
어? 너네 mother tongue이 뭐야? 엄마의 혀야, 이 새끼들아! 패드립 새끼들. Mother tongue이 뭐야 그러면? 모국어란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언어란 뜻이야, tongue이. 존나 답답하네. Mother tongue 엄마의 혀 씨.
맘스 엄마 손파이.
맘스터치. 어?
엄마 손파이. 맘스터치.
재미없어 이 자식아.
재미없다.
넌 시발이나 해, 새끼야. 야, 뒤돌아서 빨리 시발 한번 해. 정민이 빨리 한번 해.
전
다시 합니다.
예, 원장님 사과돼요.
야, 닥쳐, 조용히 해. 알았어. 야, 얘들아, disempower 보이냐 얘들아? Dis 동그라미, em에다 또 동그라미, 파워 동그라미. 파워는 뭔지 알죠? 힘이죠. Em은 뭐냐면 넣다는 뜻이야. 엔터 알죠? 엔터. 그러면 empower 하면 힘을 넣다죠?
네.
Disempower 하면 힘을 빼다는 뜻이야.
어.
알았죠? 그래서 동물의 힘을 뺏는 이런 언어들을 우리가 사용하는, 됐죠? 방식은 the way we invent word, 우리가 단어를 발명하는 방식과 똑같대. 어떤 방식, 어떤 단어야? 우리 꼭대기에 있는 spot, 자리를 유지하는 그런 단어를 발명한 것과 방식과 같다는 얘기야.
인간 마냥. 유지하는.
오케이, 그러니까 지나가다 손 하지 마세요. 발로 하세요. 알았죠? 발 내놔. 그리고 막 뒤돌아 막 하지 마.
빵.
뒤집어 이거 왜 하는, 빵 이거는 왜 하는 거야?
빵이야.
나는 그 뻐꾸기 있지. 뻐꾸기가 이렇게 둥지가 있잖아.
네.
남의 둥지에 들어가서 뻐꾸기 알을 낳아. 그래서 얘네가 조그만 알이 있을 거 아니야? 뻐꾸기 애들이 먼저 태어나. 근데 얘네는 막 먹고 밖으로 빼.
맞아요.
그래서 얘네 실제 엄마가 와. 여기다 이제 밥도 주고 막 하고는 지네들이 막 먹고 사는 거야. 근데 이거를 인간의 관점을 보면 존나 배신자고 후레자식이고 정말 나쁜 비열한 새끼잖아. 이걸 왜 인간의 언어를 보냐고.
근데
얘네의 생존 방식인데. 그렇잖아. 그럼 어? 얘네 생존 방식이잖아. 니네 돼지고기 먹는 이유가 뭐야?
먹고 살려고.
살기 위해서요.
맛있는 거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거잖아.
맛있어서. 네.
생존 방식이지. 지들은 씨발 돼지 막 죽여갖고 막 먹고, 지들은 막 무슨 소 죽여갖고 막 먹고, 양 막 뭐지 사슴 머리 잘라갖고 막 녹여서 먹고, 지들은 다 그렇게 살면서
아니
쌤이 그런
뻐꾸기는
그럼
거예요.
노력하다가.
육식동물도 그럼 다 같이 비난해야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는 그 먹이 사슬이고.
그러니까
뻐꾸기를 비난하는 것 자체가 존나 이상한 거야. 뻐꾸기면서 뻐꾸기 울면서 저 새끼 저 듣기 싫어.
애기들.
이번에 돼지 한 마리 키우고 있어요.
오늘 이거 하나만 하자. 알았죠? 이거 하나 하는데 외우는 건 두 개 외워주세요. 왜냐면 숙제가 별로 없으니까.
네.
해석대화.
네.
알았죠?
그 숙제가 뭐야?
숙제 이거 두 개.
저거
두 개 해석하고 암기하는 거.
아.
듣기 싫어서.